창문열기. 창문 열기란 하나의 주제에 대하여 각자 자신의 생각을 적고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의견을 최종 의견으로 결정하는 토의토론 방법입니다. 창문 열기의 단계는 아래와 같습니다. 토의토론 카드의 주제를 확인 후 중앙판에 올려두도록 합니다. 각자 자신의 의견을 이유나 근거를 들어 적습니다. 가위바위보 후 이긴 사람이 발언권을 얻어 발표하도록 합니다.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발표합니다. 발표가 끝난 후 각자 자신의 의견에 몇 명이 동의하는지 물어보고 동의하는 사람 수를 오른쪽 위에 적도록 합니다. 제일 많이 동의한 의견을 중앙판에 적어 모든 의견을 정리하고 발표하도록 합니다. 창문열기. 자, 이제 토의토론을 시작해 볼까요?